늘, 에, 성. 안녕하세요 친구들, 저는 장떡대입니다.
악의 무리에 위험에 빠진 수많은 별들 지켜내야 해 용감한 우리의 스타크로스.
오늘은 앞서 보신 바와 같이 새로 방영하는 만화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바로 스타크로스! 스타크로스가 방영을 시작했는데요. 시작을 했으면 뭐죠? 완구가 출시가 되겠죠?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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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는 이미 구했습니다. 바로 여러분들에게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멋있습니다. 어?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천 개가 넘으면 카카오프렌즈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스타크로스를 무려 열 분에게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호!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미래의 펜타디움이라는 행성에 에너지 고갈 문제가 생겼습니다. 이 에너지 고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코뿔소 박사는 드림스톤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네, 브이파이브는 이 드림스톤을 찾기 위해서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요. 바로 지구로 떠나게 되죠. 지구. 이 만화는 지금 애니원에서 방영하고 있습니다. 궁금하죠? 자, 그러면은 같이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? 악의 무리에 위험에 빠진 수많은 별들 지켜내야 해 용감한 우리의 스타크로스.
브이파이브 출동하자 지켜내자 펜타디움. 힘을 모아 이뤄내야 할 우리의 꿈을. 악당들과 맞서 싸워 우리는 지켜낸다. 우정으로 내 승리 꿈을 위해. 악의 무리에 위험에 빠진 수많은 별들 지켜내야 해 용감한 우리의 스타크로스. 포기는 없어 끝까지 싸워 브이파이브. 우주의 평화 지켜나가자 정의를 위해.